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십오 년도 시행 개정 도시정비법 해설 이 진행하겠습니다. 아, 전 시간에 재건축 진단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 바 있습니다. 사실 이 재건축 진단은 신도시 재건축 사업의 근거법인 노특법에서 상당히 재건축 안전진단을 가지고 우려먹은 바 있습니다. 아, 이 특별법 제정 시부터 어, 공공기여의 비율을 제시해서 공공기여의 비율을 인정을 받게 되면은 재건축 진단의 면제 또는 완화를 규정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규정에 따라서 많은 사업장들이, 어, 특별법의 적용을 바라게 되고, 어, 통합재건축에 합류하게 되었던 것이죠. 자, 그런데 어떻습니까? 새롭게 바뀐 도시정비법상의 안전진단이 이렇게 완화가 되고 뒤로 늦춰지게 되고 함에 따라서 노특법에서의 안전진단에 대한 생색은 상당히 무색해졌다라고 볼 것입니다. 여기에 파생되는 원칙은 또 뭐냐? 여러분들 잘 판단해 보시겠지만 공공기여의 비율이 막말로 해서 기부채납이 십칠 퍼센트 이상 운운해가지고 조례에서 규정하고 있는데 이것을 따르지 않고 나 우리는 안전진단을 도정법에 의해서 받겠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어떨 것인가의 문제가 대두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어, 제가 좀 찾아보니까 도정법에서의 안전진단이 개정됨에 따라서 유월 사일부터 시행을 하게 되죠. 그럼 노특법상에서의 안전진단의 규정은 이십육 조에 보면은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노특법에서의 특례 규정을 보면은 지정권자는 도정법 팔 조 일 항에도 불구하고 특별정비계획을 수립할 수 있다. 이렇게 바뀌고, 그 다음에 여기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항에 보면은 지정권자는 특별정비 예정구역에 포함되는 주택단지의 재건축 사업에 대하여 공공기여에 관한 사항을 고려해서, 그러니까 얼마나 공공기여를 할 것인지를 고려해서 공공성이 인정되게 되면은 제십이 조에 따른 재건축 진단을 실시하지 아니하거나 완화된 기준을 적용해서 특별정비 계획을 수립할 수 있다라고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삼 항에서는 이게 제이 항에 따른 재건축 진단의 완화 또는 면제의 대상 및 기준 등에서는 필요한 사항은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개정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일. 이 날짜는 여러분들 잘 보시면은 도정법 개정 공포된 날입니다. 아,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삼 항 밑에, 맨 밑에 보면은 시행일 이천이십오 년 유월 사일, 제이십육 조. 이것은 무슨 뜻이냐면은 도정법이 이천이십사 년도 십이월 삼일 날 개정돼서 그 영향을 받아가지고 노후계획도시 특별법도, 어, 타법 개정으로 해서 이렇게 바뀌게 됐다는 것이죠. 여러분들 보통 보면은 법 개정상을 쭉 보시면 본법이 개정된 것은 뭐 그냥 써놓는데 타법 개정도 옆에서 가로 열고 타법 개정이라 써놨습니다. 대부분의 경우에는 타법 개정은 그냥 옮겨놓은 정도이거나 의제 처리를 하거나 했을 때 그냥 따라 붙는 거지만 이 타법 개정은 어, 노특법을 흔들어 버려서 바꾸게 된다는 것이죠. 그런 데서 의미가 있고, 다시 말씀드리면 그렇다 그러면 공공기여의 비율이 상당히 높아서 지금도 문제가 있는데 선도지구의 지정을 받기 위해서 그 플러스 오 퍼센트 이상의 공공기여 비율도 또 신청을 한 단지들이 분당의 세 개 단지가 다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도, 도정법상에서의 안전진단이 완화되고 또 그 시기가 뒤로 미뤄진다면 사실은 선도지구로 선정된 곳이나 그리고 선정되지 않은 나머지 지역들도 그 여파가 크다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만약에 이 부분이 안전진단의 시기 자체가 바뀌어졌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특별 노특법상에서의 사업은 어떻게 되냐면은, 어, 정비 기본 방침이 있고 그 기본 방침에 따라서, 어, 특별 정비 기본 계획을 수립을 하고 특별 정비 기본 계획을 수립한 범위 내에서 특별 정비 계획을 수립하도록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 사이에 완화를 받지 못하, 아니, 면제를 받지 못하는 경우에는 당연히 안전진단을 진행을 도정법에 의한 십이 조에서 진행을 하여야 했다는 것이죠. 자, 여러분 잘 보시면 그래서 과도한 공공기여를 제공하지 않고 우리는 노특법상에서의 신도시라도 우리는 안전진단을 받겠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어, 특별정비 예정구역 되어 있는 곳 전부 다, 다 예정이 되어 있죠. 지금 현재 누락된 게 없고 이 사업장에서는, 어, 추진위원회나 지정개발자의 경우라 하더라도 안전진단을 뒤로 물릴 수 있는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할 거라고 예상이 되냐 하면은 그 예를 들어 십칠 퍼센트에다 플러스 오까지 만약에 했을 경우 이십이 퍼센트인데 과연 뭐 재건축 단지 일도, 저 신도시에 있는 사람들이 이걸 그대로 따라서 할까요? 만약의 경우에 이걸 따라서 하지 않고 그냥 해도 나중에, 어, 안전진단은 사업시행 계획 인가 이후에 해도 된다고 생각했을 경우에 뒤로 미루게 되고 따라서 도정법에 의한 사업으로 진행이 되면은 선도지구에 있는 사업장도 상당히 혼란을 많이 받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 안, 재건축 안전진단이 실제로 나비 효과를 불러일으켜서 노특법상에서의 공공기여 비율에 영향을 미치게 되고 또 특별정비계획 수립을 앞당기게 되는 이런 결과를 낳게 됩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이십육 조 일 항을 다시 한번 볼까요? 지정권자는 특별정비계획을 수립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인데, 역시 마찬가지로 재건축 진단을 신청하지 않고 특별정비계획을 먼저 수립하게 되는 거예요. 이것도 똑같이 그럼 어디 언제 하느냐? 명시가 되어 있지 않으면은 당연히 도정법에 적용을 받겠죠. 그러면 아까 얘기한 사업시행 계획 인가까지만 실시를 하면 되니까 정비, 특별정비계획을 먼저 수립할 수 있다라고 법이 바뀐 것이죠. 두 번째로는 특별정비 예정구역 속에 포함되는 주택단지 재건축 사업에 대해서 공공기여 비율, 그러니까 십칠 퍼센트 플러스 오 퍼센트 선도지구의 경우에도 어, 물론 이렇게 내게 되면 공공성이 인정받겠지만은 사람들이 이렇게 다 하겠습니까? 그렇게 안 하더라도 완화돼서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따라서 어, 이렇게 공공성이 인정이 되면은 재건축 안전진단을 실시하지 않고, 않을 경우에는 막바로 특별계획으로 정비계획으로 진행이 되고, 완화된 기준을, 기준을 적용한다 그러면 아까 얘기한 이천이십삼 년도 일월 오일 날 개정된 것보다 더 완화를 어떻게 시킬 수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것은, 어, 이십오 년도 유월 사일 날 시행령이 바뀌게 되면 그때 보면 알겠지만은 상당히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 나비 효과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독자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셈법이 많이 달라지게 될 겁니다. 선도지구로 지정된 곳, 지정되지 않은 곳, 또 공공기여 비율이 얼마인데 금액으로 따지면은 감평해서 금액을 나올 수 있도록 되어 있지 않습니까? 안전진단 비용이 얼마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당연히 그 기준이 완화됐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통과 안 되는 경우가 어렵, 불가능하다고 한다면, 사업이 똑같다고 한다면 이 노특법이 시행되기 전까지는 이런 상황을 몰랐습니다만은 이렇게 바뀜으로써 연관관계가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다음 시간에는요, 저, 이 안전진단과 재건축, 안, 재건축 진단과 관련해서, 아, 이제 아, 재건축 진단이 뒤로 미뤄지기 때문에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정비계획이나 특별정비계획을 바로 시행할 수 있다라는 점에서 정비계획 또는 특별정비계획에 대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